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세요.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2PM입니다. 네,
예, 여러분 비도 오는데 또 이렇게 저희 2PM 마지막 팬사인을 위해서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합시다. 화이팅!
자, 화이팅! 근데 진짜 궁금한데 저기는 저 큰 카메라 우리 거예요? 아니면 아, 개인 소장용이에요? 아, 예, 알겠어요. 아, 진짜 궁금했어. 저거 우리 건지. 예. 아, 우리 것도 가끔 있거든요. 여러분 얼굴, 예, 신상, 유남생, 유남이. 내가 여기야? 아, 진짜 크다 소리 이거.
길게 해주세요.
예, 제가 마지막 순번인 거죠? 내가 또 처음이야? 나 진짜 이거 원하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아.
거의 10,000장 넘게 좀 나갔죠? 네, 정말 진짜 저희가 뭐 무슨 말로 감사 표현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네, 진짜 대단합니다. 팬분들 진짜 대단하십니다. 진짜 멋집니다. 그리고 어느 누가 3일 만에 10,000장을 기록하겠습니까? 박수! 우리끼리 축하하자. 멋있다, 멋있어. 네, 다음에 2만 장. 농담이에요.
장우영 솔로 때. 솔로 때 2만 장.
솔로예요 지금.
뭐야? 아, 이거 하나?
가운데만. 알겠어요. 작게 하네. 다들 점심 드셨어요? 네! 너무 내가 크게 들려가지고, 예. 아닌 분들도 많으시네요. 네. 우리 뭐 먹었냐고요? 우영 씨 뭐 드셨어요?
저는 저기 슈기버거?
예, 그거 먹었대요. 준케이는 그 회사 앞에 있는, 네, 지할이라는 그 음식 먹었고요. 예. <laughs> 우리 준호 군은 우리 맥도날드 먹었고요. 찬성이 뭐 먹었니 너?
나 볶음밥.
볶음밥 먹었대요. 그리고 닉쿤 씨는 집에서 먹었고요. 저는 중간에서 다 훔쳐 먹었어요.
예. 도둑놈입니다. I'm so sorry for love you. 다 거짓말. 예. 예. 아, 이거 아크릴 이거 사인만 딱 하면 저희가 사인을 진행할게요. 이 아크릴이 또 언젠가 나올지 모르는 그 저희 2PM 영상 중에 하나입니다. 예, 저도 언제 나올지 몰라서 이 말씀 드리는 거예요. 언젠가 나오겠죠. 예. 아, 오늘 몇 분이에요? 100, 딱 100명? 100네요. 자, 100 시작할게요. 뭐라고요? 정말 죄송해요. 안 들려요. 음악 소리 좀 살짝만 줄여주실래요? 여러 번 온 사람들 환영해달라고요? 누가 들으면 제가 환영 안 하는 줄 알겠어요. <laughs> 예. 여러 번 온 사람한테 혜택이 있냐고요? 그거는 이제 마케팅 팀한테. 예. 예. 마일리지 쌓는 거, 야, 야, 깜짝이야. 마일리지 생각보다 괜찮다. 팬사인회 마일리지는 이제 우리 후배 그룹부터 열심히 알아서. 아, 왜요? <laughs> 지금부터 우리 마일리지, 지금부터 해야 돼요. 다시 어차피 새로운 제도니까. 아, 사실 저희가 돔 공연이 평일인 이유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가 예? 아, 자, 얘기를 들으세요. <laughs> 저희가 그 돔 공연 그 전날에 야구 게임이 있습니다. 야구 게임이 오래 가면 오래 갈수록 저희한테 안 좋은 시간이에요. 네, 리허설 시간이 많이 줄어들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예, 야구 게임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최근에 저는 그것이 뭐냐, 영화 고사 지내고요, 회식하고요, 대본 리딩하고요, 뭐 그러고 있어요.
그게 우시아라고요. 방금 전에 한 5번 얘기했는데.
소고기 판다고.
저 우시아, 우시아.
자, 우씨. 야, 죄송합니다.
예, 아무튼 예.
예.
거기 가면 많이 먹으면 안 돼요. 그냥 맛을 음미한다는 느낌으로. 예.
아,
자, 그리고 우리가 사인을 받으면서 여러분들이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있는데, 우리 마지막이다. 자꾸 마지막 사인하다라고 하는데 우리 마지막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죠? 아니, 우리 2PM 마지막 아니라고.
너 그렇게 말하면은 다음 걸 기억하게 된단 말이야.
아니, 그게 아니고 2PM 마지막 아니라고.
막 화내.
홍보 안 해도 돼?
예.
2PM 마지막 아니니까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예. 네. 아, 진짜.
여기 기자회견장인가요?
예. 간담회예요, 간담회.
그만하겠습니다. 간담회는 이제 그만하자. 간담회는 세상에서 제일 하기 싫은 거예요.
진짜 택연이 형 분위기 파악 좀 해.
아. <laughs> 아, 네, 엄청납니다. 민준이가 빨리 가재요.
아예 옷이 구겨져가지고 옷 좀 피고.
사실 저희도 모르겠어요. 저희가 아마 더 하게 될지 안 하게 될지 이거는 저희가 뭐 정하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뭐 있으면 있을 수도 있고 없으면 없을 수도 있고 뭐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조금 더 대화의 시간, 소통의 시간을 좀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이거 하면 어쨌든 한국 앨범 6번째 정규 6집의 활동은 이게 마무리인 것 같아요. 이게 마지막인 것 같고 어쨌든 너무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좋은 기회로 다시 빨리 돌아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얘기 나눌 수 있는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여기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 다 알아서 편집해서 널리 널리 퍼뜨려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셀카요? 셀카는 고자라 가지고요.
네, 택연이 형은 고자인 걸로 밝혀졌습니다.
나가. 나가버려. 누구라니? 우와.
네, 택연이 형은 어딘가 뭔가 고자예요.
예쁘다.
우영 씨 얘기하세요.
네, 뭐 아무튼 네. 택연이 형 덕분에 네, Promise 정말 좋은 곡으로 이렇게 활동 마무리 잘 한 것 같고 팬분들의 이 뜨거운 응원 진짜 감사합니다. 지금 밖에 아마 지금 비가 내리는지 모르겠는데 아까 올 때는 비가 내리더라고요. 오늘 빗길 조심하시고 그리고 뭐 멀리에서 오신 분들 집에 조심히 들어가시고 네, 늘 항상 저희 뭐 밥 잘 챙겨 먹었니 뭐 어디 아프지 않니 걱정하시는데 참 저희도 팬분들 걱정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늘 항상 건강 챙기면서 그리고 남자친구 빠른 시일 내에 만들고 네. 네, 자꾸 우리가 남자친구인 줄 아는데 자칫 잘못하면 네, 큰일 아 절대 아니야? 네. 근데 뭐 네, 우린 뭐 네, 하나죠. 네, 우린 하나죠. 네. 다음에 남자친구랑 해서 같이 와요, 남자친구랑. 네. 여기 오려면은 앨범 많이 사야 된다고?
여기 남자친구랑 같이 오려면 큰일 나.
큰일 나죠. 남자친구가 진짜 이해 못하겠죠, 그죠?
큰일 나.
예. 아무튼.
남자친구도 덕질을 하든가.
네, 항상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해!
여러분, I love you. 분위기 안 좋네요. 자,
저는 앞에서 이제 멤버들이 다 얘기한 것 같아서 딱히 할 말은 없고, 호주 어디 가는지 모르겠고 언제 가는지도 모르겠고 몇 부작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밖에 모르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무튼 저는 사실 이제 뭐 딱히 말하고 싶은 거 없어요. 그냥 뭐 인사 장황하게 하면은 진짜 뭔가 좀 슬플 것 같아가지고 안 하고 싶고, 어쨌든 마지막 아니니까 예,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패스.
네. 여러분, 소리가 커. 그게 뭐냐, 몸 건강 잘 챙기시고, 예, 겨울인데 뭐 어떻게 하라고. 아, 말만 해? 아, 고맙다. 건강 잘 챙기시고, 몸이 아프면은 서러운데 덕질도 못합니다. 예, 건강하셔야 돼요, 항상. 밥 잘 챙겨 먹고, 예? 어디 가더라도 밥은 꼭 잘 챙겨 먹어야 돼요. 예, 그죠? 겨울이라서 이제 옷 조금 입으면은 티 안 나요. 예, 저도 그런 식으로 살고 있습니다. 전 그래서 겨울이 좋아요. 그리고 지금 사진 찍느라 너무 바쁜 것 같은데 제 말 들리죠? 예. 네, 듣고 있는 거죠? 예. 네, 그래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찬성아 할 때 손 좀 들어주세요. 누가 불렀는지 자꾸 잘 몰라가지고. 예, 예, 네, 예. 아우, 네. 누가 불렀는지 정확히 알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냐, 마지막이라고 그 마지막 말고, 네, 오늘 끝 뭐 이런 거, <laughs> 이런 걸로 정리합시다. 네, 저희가 이제 2PM은 해먹을 때까지 해먹을 거니까, 네, 여러분들도 정말 인생에서 덕질을 해먹을 때까지 해먹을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자, 우리 화이팅 하면서, 네, 쿤 형이 마무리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도 오는데 또 이렇게 잘 들어가시고 감기 걸리지 마세요. 네, 그리고 여러분 꼭 부자 되세요. 여러분들이 부자 되면 저희도 좋거든요. 그러면 이번에 만 60장 말고 뭐 2만, 3만 장이 됐겠죠. 다음에 아무튼 밥도 잘 먹고 곧 봐요.
쿤 형은 자주 볼 수 있어요.
네, 저는 어차피 계속 열심히 할 거니까.
쿤 형은 어디 안 가요? 쿤 형 어디 안 가요, 쿤 형은.
네. 예, 안 가요. 안 갑니다.
쿤 형은 계속 있을 거예요.
예. <laughs> 어디 떠나가시면 안 돼요.
네. 솔로 앨범도 낼 거죠?
뭐 솔로 앨범, 뭐 영화, 드라마 이런 거 다 하겠죠. 예능.
워낙 만능이니까.
네, 예, 예.
골프도 할 거고 라운딩 같이 나가셔야 돼요. 할 거죠?
예.
예, 아무튼.
아마 3년 이내에 투어 프로 하지 않을까. 예. 미안해요.
<laughs> 네, 인사드릴게요.
자, 인사드릴까요?
아, 뭐냐고요?
별거 아니에요.
아, 진짜 별거 아닌데 스케줄이 있긴 해요. 예. 궁금해하지 마세요. 진짜 별거 아니니까. 예. 그렇게 물어봐두고 후회할 수도 있어요. 뭔데요?
밥 먹는 스케줄, 밥 먹는 스케줄.
했던 거냐. <laughs> 아무튼 조심히 들어가시고 저희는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지금까지 2PM이었습니다.
2PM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왜 한 거지?
지금까지. 안녕. 조심하세요.
여러분.